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9월 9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현재 시간은 6시 10분 지나가고 있고요. 저는 이천 물류창고 경비실 입구 들어가기 전에 여기 차 대놓고 조금 쉬었습니다. 여기 도착하니까 새벽 4시 40분인가 됐던데요. 잠깐 침대에 좀 누웠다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 물류창고 여기가 항상 9시 착이 첫 차인데 오늘 이거 7시 착으로 배차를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신경 써가지고 일찍 왔는데 경비실에 요 한번 가서 이야기하고 차를 안에 여놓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경비실 들어가기 전에 우측에 대놓고 쉬었습니다. 경비실에 저 앞에 저 커브 돌아가면 경비실인데 살살 걸어가서 이야기하고 적고 안에 들어가서 기다려야지. 7시 착이 뭐 때문에 7시 착인가 모르겠네. 물건이 급한 게 있는지 하여튼 이유를 모르겠어요. 배차가 7시니까 7시 안에는 또 와야 되니까 일찍 왔습니다. 이쪽에는 사람이 없네. 너무 일찍 해갖고 아직 사람이 없어. 어르신들 어디 갔노? 사람이 없네. 죽는 거는 내놓고 적고 들어올까? 적고 들어와야 되겠네. 순찰 나갔는지 어르신 안 보이고 일단 장부 적고. 근데 저 오던 트럭이 20피트 컨테이너 하나 싣고 왔는데 조금 전에 들어가더니 저 차도 저 안에 대놨는데 적어놓은 거 보니까 인천에서 왔는데 보니까 인천에서 20피트 오던 트럭으로 왔는데 일단 안에 들어가 있읍시다. 계속 궁금하네. 뭐 때문에 7시 착인지.
복동아, 경비실에 적고 왔다. 아이고, 안에 들어가 있자. 여기 있으면 아침에 또 승용차들 출근하면서 긁어치니까 한마디씩 하니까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아이고, 안에 들어갔다가 다시 또 3층으로 다시 나와야 되고 하니까 그게 좀 귀찮아요, 솔직히. 그래도 여기 또 출근 시간 되면은 대놓기가 부담스러우니까 안에 들어갑시다. 아유, 안녕하세요. 그런데 어떻게 오늘 7시 착으로 배차를 했어요?
거기 있다고 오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일찍 들어오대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 대놓으면은 또 출근 시간에 승용차들 또 뭐라 할까봐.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있다 되면
근데 7시 착으로 왔어요. 어떻게 7시 착도 옵니까?
아니 이 차가 9시 차래.
근데 7시 출근도 안 하는데 왜 7시 착이지?
그런데 이 차가 왜 어떻게 이 차가 그 차냐?
모르겠어요. 저 차는 인천에서 온 차예요. 인천에서. 우리는 부산에서 오고. 예, 예. 그럼 3층에 올라가 있을게요. 예, 예, 예.
나오면 뭔가 많이
그렇겠죠. 나는 7시 착을 처음 와봤어요, 지금. 3층으로 올라갑시다.
경비 아저씨하고 이야기하는 거 들으셨죠? 지금 1층에 거기 오던 차가 한 대 와 있으니까 두 대 띄워놓으면은 사무실 직원들이 와서 또 뭐라 한대요. 그래가지고 3층으로 일단 올라가 있으라 그래가지고 3층으로 왔어요. 근데 또 내 입장에서는 만약에 3층에 올라와 있었죠. 그 담당자가 나와가지고 아, 왜 또 3층으로 올라와 있냐고 이래요. 1층에서 기다려야지. 근데 경비 아저씨가 차를 안 여주는데 3층에 가 있으라. 그럼 다시 이제 담당자가 1층에 갔다가 와야 돼요 이러면은 다시 내려갔다 와야 돼. 전에 한 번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나는 새벽에 4시 40분 돼서 도착했는데 그 시간에 또 경비 아저씨 또 들어오면은 혹시 경비 아저씨들이 또 잘 수도 있거든, 그 시간에. 근데 잠자는데 또 깨배기가 뭐 해가지고 그 길가에 대놓고 있었거든. 그래 한 6시 넘어서 들어가자고. 근데 <laughs> 그 내가 일어나기 전에 오던 차가 먼저 들어간 거라. 한 10분 전에. 아유. 하여튼 일이 이리 됐어요. 일단 여기 기다리다가 담당자가 여기서 뭐 안 내려가고 다시 그냥 여기서 내려온다 하면 다행이고, 또 1층에 내려갔다 와야 된다 하면은 내려갔다 와야 돼요. 뛰기 전에 복덩이 자살특공대 붙은 거 좀 닦아봅시다. 날은 흐리긴 흐린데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비는 오면은 뭐 소나기 올 것 같은데 자살특공대 붙은 거 좀 닦아. 됐어. Good. 유럽 스타일로 만들어 놓으니까 아유, 키가 조금 짧아 갖고 막 손바닥 하니까 어깨가 아파요. 뭐 7시 착이, 여기 7시 착이 내 있는 거는 지금 처음 알았는데 뭐인데 7시 착이야. 씨, 지내는 건 모르겠네요. 출근도 안 하는데 7시 다 됐는데 지금 어찌 되는지 모르겠네. 기다려 봅시다. 아, 담당자 연락 왔네. 복동아, 1층으로 내려온다. 1층. 1층으로 내려가자. 진짜 7시에 출근했네. 7시에 출근해가지고 내려주네. 참. 7시 착도 있구나. 갑시다.
일단 어.
경비실 와서 문 열어야 돼.
아, 경비실에서 그 밑에 대놓으려니까 경비실에서 위로 올라가라더라고. 그래서 위로 올라왔지 뭐. 아, 추석에 며칠 쉬니까 그 물량을 여기다 다 집어넣으려고 이제 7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대수를 늘린대요. 하루에 대수를 하루에 4대씩 했는데 이제 한 7시부터 하니까 한 6대씩 이렇게 받을 모양이네. 그래서 7시 착이구나. 아, <laughs> 참. 자, 6번에 덮고 됩시다. 이 앞에 공간이 좁아갖고 앞에 차를 앞에 이거 카고 트럭들이 지나다니게 뛰어내야 되니까 좀 꺾어대야 되니까 좀 뺐다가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대놓고 한다네요. 자, 7시 착 하차합니다. 이제 시간은 7시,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20분 지나가는데요. 하차하고 보고 고래로 반납 가겠습니다. 오늘 컨테이너 6개래, 6개. 하루에 4개씩 했는데 2대가 더 들어오니까 7시부터 하는가 봐요. 에휴, 이거 빵꾸 나겠다. 끄트머리만 있네. 아이고, 이제 아침 좀 챙겨 먹을까요? 아까 차 복덩이 유리 좀 닦고 걸레 빨고 뭐 화장실 갔다 이러니까 아침 먹을 시간도 없었네. 아침 좀 챙겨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20분 돼 가는데요. 하차 다 끝났네요. 차 뺍시다. 자, 이렇게 대놓고 컨테이너 문 닫고 오겠습니다.
박스가 큼직큼직하게 가볍게 해놓으니 금방 하네. 1시간, 딱 1시간 걸린 것 같네요. 됐어. 깨끗합니다. 자, 출발합시다. 복동아, 아이고 오늘 진짜 이 창고 와가지고 최고로 일찍 나가는 것 같다. 이제 어항으로 부지런히 가서 반납하자. 자, 의왕까지 76km, 9시 25분 도착 예정. 거의 1시간 한 5분. 자, 이 키로수는 안 맞을 거예요. 내가 가는 코스하고. 이 키로수는 청계로 가는 코스고, 내가 가는 코스는 서여주 톨게이트로 올려갖고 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가는 코스고 조금 멉니다. 자, 서여주 톨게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30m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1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50m 좌회전입니다.
신호가 바뀌었더네. 여기서 우회전, 내비는 좌회전 해라는데 아시죠? 저는 맨날 우회전해갖고 고속도로 가는 거. 키로수가 한 10몇 킬로 멀어요. 볼까요? 65킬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바뀌면 몇 킬로야?
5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76킬로. 11킬로 차이 나. 자, 서여주 IC 진입합니다.
잠시 후 중고 입구로 진입하세요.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서여주 톨게이트에서 340m 왼쪽
서여주 톨게이트 아무라이 패스 예. 자, 여기서 중부 내륙고속도로 충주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여주 분기점에서 영동고속도로 갈아타고 인천 방향으로 가다가 부곡 IC로 진출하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충주 방향 좌회전 좌측. 자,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현재 주행 중고
이번 주는 고속도로가 조금 복잡할 거예요. 이제 이번 주 끝나면 바로 추석 명절 연휴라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거든요. 이럴 때 더욱더 차선 간격 유지하고 안전운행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안전운행 조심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서 380m
네, 여주 분기점입니다.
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인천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진입입니다.
도착지까지 62km, 9시 34분 도착 예정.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1km 앞 여주 휴게소입니다. ESR 저속과 2 LPG 주차장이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본선 진입했습니다.
다음 17.5km 앞 영평 휴게소입니다.
와따, 짐 끝내주네. 이야, 작은 소형 크레인 붕대 같은데 보니까 짐 좋다.
현재 주행 1km 앞에 시속 100km.
카고트럭이 저런 짐 실으면 좋다는 이유는 알겠죠? <laughs> 비 맞아도 괜찮고 짐 가볍고 뭐 짐 넘어질 걱정 없고, 그러면 저거는 좋은 짐입니다. 카고트럭.
집게차. 용인 IC 앞입니다. 야, 이거 나가는 차는 엄청 밀리네요. 반대 차선에 쩔어 있습니다. 쩔어 있어. 들어가는 것도 교통량이 많고요. 광교터널 앞인데요. 약간 주춤거리네요. 주춤주춤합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1, 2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의왕 ICD 1기지 게이트 진입.
안내를 종료합니다.
철도가 움직이나 차가 벌써부터 밀리나. 차들이 좀 있네요. 아침부터.
빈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 우측 건너편에도 쫙 있죠. 아, 오늘 또 일이 별로 없는가 봐요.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아닌데 지금 좀 배차 받아가지고 다 나가야 되는데 10시가 다 돼가는데 일이 없는 모양이네. 우리 검사장 한번 봅시다. 차가 그렇게 많이 없네요. 앞에 한 두 줄 정도 있는가 봐요. 자, 검사하고 하차하겠습니다. 아, 앞차 빠지고요. 제 순번이 왔네요. 자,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하고 이슈. 혹시 오랜만이네.
요즘 열심히 해.
요새 좀 열심히 열심히 하는가 봐.
열심히 하기는요.
에, 참. 일이 없는데 뭐.
올라가게.
됐시. 됐시, 됐시. 데미지네, 데미지. 자, 데미지 반납합시다. 데미지 반납합시다. 아이고, 어이. 내려가는 오다가 없는지 연락이 없네. 아씨. 오다 있으면 바로 이어서 카드 찍고 따다닥 내리고 싣고 딱 해보면 되는데 연결이 안 되네요. 반납하고 다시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장비 왔네요. 같이 합시다. 무엇입니다.
반납 완료. 자, 이렇게 해서 이천 물류창고 수입 컨테이너 반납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수출 오다 기다리는데요. 수색 오다가 나왔는데 전송이 안 오네요. 빨리 카드 찍고 빨리 떠버려야지. 오늘 수색 또 오후 작업일 것 같은데 빨리 해가지고 하나 뜨고 수색 올라갑시다. 이렇게 일단은 우측에 됐는데요. 전송 날로 오면은 카드 빼가지고 수색 물류창고 수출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아직 전송이 안 날라오는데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